이런 치어들 보이세요? 얘네는 brine을 먹어요. brine을 조금씩 넣어줘야 돼요. 얘네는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하나씩 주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요만한 brine을 요만큼씩 넣었거든요. 자, 여기 한번 줘볼게요. 짠! 얘네들이 가라앉으면 이런 치어들이 먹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brine을 이렇게 넣고 이런 스푼 정도도. 짠! 맛있게 먹어. 기다려, 너희들도 줄게. 자, 치어도 엄청 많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밥을 줘야 해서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안녕.